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좋은 상식입니다. 오늘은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열심히 일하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또는 사업자 가구에 대하여 근로 자녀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 또는 사업을 장려하고 실질 소득과 자녀 양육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간혹 아무것도 하지 않고 힘들어서 실업급여처럼 신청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도는 근로를 장려하기 위해 만든 제도로서 취지에 맞지 않아 이 경우는 해당되지 않는 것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청하면 심사를 거쳐 구월 중에 지급됩니다. 심사 결과에 따라 신청 요건에 충족하지 못한 경우 지급 제외 또는 감액될 수 있으며 국세 체납액이 있는 경우 체납 충당될 수 있습니다. 신청 시 유의사항을 살펴봅니다. 신청자가 신청 요건 등에 관한 사항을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다르게 신청한 경우 장려금 환수와 오 년간 지급 제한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의 경우 국민건강보험료, 국민연금보험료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대상자는 신고를 하여야 지급됩니다. 다음은 감액 및 체납 충당을 살펴봅니다. 가구원 재산 합계액이 일억 사천만 원 이상이 되고 이억 원 미만인 경우는 해당 장려금의 오십 퍼센트를 차감합니다. 기한 후 신청한 경우 해당 장려금의 십 퍼센트를 차감합니다. 국세 체납액이 있는 경우 지급액의 삼십 퍼센트를 한도로 체납액이 충당하고 나머지 금액을 지급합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소득 요건입니다. 부부 합산 총소득이 근로장려금인 경우는 단독 가구 이천만 원 미만, 홀뿌리 가구 삼천만 원 미만, 맞벌이 가구 삼천육백만 원 미만, 자녀장려금은 가구 구분 없이 사천만 원 미만일 경우 해당됩니다. 자녀장려금에 관한 부양자녀는 만 십팔 세 미만 자녀를 둬야 합니다. 다만 중증장애인 경우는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다음은 재산 요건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 현재 가구원 모두가 소유하고 있는 주택, 토지, 건물, 예금 등 재산 합계액이 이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이때 재산평가 시 부채는 차감하지 아니한다는 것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기타 요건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현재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자, 외국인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자와 혼인한 자야, 자라야 하고 대한민국 국적의 부양자녀가 있는 자가 포함됩니다. 다음은 신청기간과 방법에 대해서 봅니다. 신청기간은 정기신청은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입니다. 기한 후 신청은 유월 이일에서 십이월 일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전자신청인 경우 에이알에스 전화 일오사사 구구사사 혹은 모바일 홈택스 앱, 인터넷 홈택스로 신청하시거나 서면 신청의 경우는 해당 세무서에 방문하여 서면 신청하면 심사를 해서 지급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